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인해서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실 수 있고 또 어떤 일을 하시는가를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린다고 하는 것 이상으로 예수님께서 무엇을 가지고 계신가를 보여주시는 그런 장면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는가가 오늘 본문을 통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기적을 행하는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이죠. 살린다고 하는 것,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최종적으로는 십자가 그리고 부활이라는 것으로 완성을 보여주시겠지만 요한복음 가운데서는 오늘 본문이 되는 이 십일 장부터 본격적으로 그 시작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찬찬히 살펴봅시다. 나사로의 죽음과 관련해서는 이 십일 장 일 절부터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나사로는 병이 들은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죽은 것은 아닙니다. 삼 절에 보게 되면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내서 주님의 사랑하는 이 나사로인 거죠. 나사로가 병이 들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나사로가 어떤 병에 걸렸는지 그 병명에 대해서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아마도 병이 들었을 때 가까운 의원을 찾았을 것이고 그 의원이 고칠 수 없다는 것을 말했을 것이고 그리하여 결국에는 예수님을 찾아야 했던 그 상황으로 미루어 짐작해 본다면 나사로가 중병을 앓았던 것임에는 분명합니다. 이후에 나사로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에서 그가 큰 병을 앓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 절, 그들이 전한 소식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병은 죽게 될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이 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육 절에 보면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소식을 들으셨지만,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셨지만 지금 계신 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 절의 표현을 보면 예수님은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오빠 나사로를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가지 않습니다. 아직 죽지 않았는데도 가지 않습니다. 우리 읽은 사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지난주 우리가 살폈던 요한복음 구 장에서도 비슷한 맥락의 이야기가 있었죠. 태어나면서부터 앞 못 보던 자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 말입니다. 이 사람이나 그의 부모가 죄를 지어 이렇게 된 것이 아니다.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그 사람의 생애를 통해 나타내기 위해서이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이 마주한 현실의 짐스러움과 묶여져 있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오 절에 예수님께서 병에 걸린 나사로와 그 여동생 마리아와 마르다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가지 않으셨죠. 그것 또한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일 절에 보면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가 살고 있는 곳은 베다니 마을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동쪽으로 삼 킬로미터보다 조금 더 가깝게 떨어진 곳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감람산 동쪽 경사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베다니는 그렇게 부유한 동네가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부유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안전을 위해서 성벽이 있는 예루살렘 성 안에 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유대교 랍비들의 성경 해석인 미드라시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어, 문둥병이 바람을 타고 전염이 된다고 하는 그런 생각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지중해 쪽에서 이렇게 바람이 불어오는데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바람의 방향이 예루살렘에서 베다니 쪽으로 이렇게 불어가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에서 문둥병 환자가 발생하면 바람을 타고 이동을 할 것이니 그들을 베다니나 그 주변 지역으로 옮기는 조치를 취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도유 사건, 그러니까 향유를 부은 사건이 일어나는 장소를 베다니 문둥병 환자 시몬의 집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다 그런 맥락이, 배경이 있는 그런 말인 것이죠. 결국 베다니가 예루살렘보다는 정결하지 못한 곳이다 하는 인식은 있는 겁니다. 그런 곳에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가 살고 있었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냥 그저 그렇게 사랑한 것이 아니라 많이 사랑하신 것이죠. 십일 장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 나사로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친구라고 하십니다. 어, 호필로스라는 말인데요. 사랑하는 자라는 뜻이 담겨 있는 말입니다. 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다라고 하실 때 그 표현은 아가페의 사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적인 사랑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사랑, 그 모든 면에서 어, 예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고 있었음을 나타내 주고 있는 것이죠. 긴밀한, 친밀한 관계를 가졌던 것입니다. 우리 친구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또 짐작해 본다면 우리라는 말에서 이 나사로라고 하는 인물이 예수님뿐만 아니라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제자들과도 매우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그가 병들었고 예수님께서 그 소식을 들었고 예수님께서 그를 매우 사랑하셨고 그러나 가시지는 않는 것입니다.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머무셨습니다. 우리가 이, 우리가 이 사실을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데 그렇게 하냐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앞서 언급한 대로 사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을 위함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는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종을 고치시는 사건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마을로 들어가셨을 때 백부장이 다가와서 예수님께 청을 합니다. 자기 집의 종이 중풍병으로 매우 고통받고 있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저희 집으로 모실 그런 자격은 되지 않으니 예수님께서 말씀만 해주시면 제 종이 낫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가거라, 네 믿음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 순간 그 종이 나음을 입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어, 이 사건을 그대로 적용해 본다면 지금 예수님께서 그 나사로, 사랑하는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굳이 가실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저 말씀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도 안 하시는 것입니다. 거듭 말하지만 왜 그렇냐? 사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튿날 제자에게 다시 유대 땅으로 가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의아해했죠. 방금까지 이 유대 땅에서 있었던 일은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하는 그런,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던 곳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구 절과 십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유대인들이 두 차례나 돌을 집어들어서 예수님을 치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거길 피하시죠. 십 장 삼십구 절을 보게 되면 유대인들이 다시 예수님을 잡으려고 매우 부지런히 움직였던 것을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으로 지금 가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죽음의 위협이 있는 곳에 스스로 가자고 하신 것이죠. 어, 그런 이유 때문에 십육 절에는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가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하는 그런 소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만드시는 것은 죽음, 사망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 계신 곳에 죽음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다. 십자가상에서도 예수님께서 먼저 죽으시지만 그리고 부활을 또 만드시고 하시죠. 어, 나인이라는 마을의 성문에 이르렀을 때 과부의 아들이 죽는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걸 보시고 어, 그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시죠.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그 말씀을 통해서 또 어, 죽은 야이로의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그런 살리는 그런 장면도 있습니다.
사망이나 죽음이 예수님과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비단 나사로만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께서 다시 유다, 유대 땅으로 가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전 인류를 향한 말씀이십니다. 생명을 심으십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어 있다. 깨우러 가자. 제자들은 진짜 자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모르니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나사로가 죽었다. 십칠 절에 나사로는 이미 죽어 무덤 속에 있은 지 사 일이나 되었습니다. 민간 신앙을 보면 죽은 자의 영혼은 삼 일 동안 그 시체에 머무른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미 죽어 무덤 속에 있은 지 사 일이나 되었다는 것은 더 이상 소생의 가능성이 없는 완전히 죽은 상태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늦게 그곳에 도착하시려고 하는 의도 속에 이런 뜻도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일찍 그가 죽은 지 뭐 하루나 돼서 가셔서 그를 살렸다라고 하신다면 사람들은 그 영혼이 아직 떠나지 않아서 그냥 잠시 그가 혼절했다가 기절했다가 그냥 다시 살아난 게 아니냐 뭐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안 믿으려고 하면 별말 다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최소한 이제는 그런 소리는 못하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이미 사 일이나 되어 냄새가 심하게 날 정도였습니다. 부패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십 절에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마중 나갔고 마리아는 집에 남아 있었습니다. 마르다는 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주님께서 하나님께 구하신다면 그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실 줄 또한 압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자가 마리아가 대답하죠. 마르다가 대답하죠. 마지막 날에 있을 부활 때 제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을 제가 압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설령 죽는다 해도 살 것이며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그가 누가 되었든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가 이렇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마르다의 말을 한번 보십시오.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있을 부활 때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율법학자들도 하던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다르게 말씀하시죠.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설령 죽는다 해도 살 것이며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그가 누가 되었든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미래의 사건뿐만 아니라 현재의 구원에 대해서도 지금 예수님께서 이야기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매우 교리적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내용을 생활 현실에 적용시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더욱더 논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분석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만 결국 왜 하나님이 이 자리까지 오셨는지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신다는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 편입니다. 마르다와 예수님의 대화가 이걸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음, 마리아도 다르지 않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어, 이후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을로 들어오지 않으시고 마르다와 어, 이야기하고 계신 곳에 서 있었습니다. 어, 마리아가 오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예수님께서 어, 어떤 상가를 방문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조문객의 예의를 다하지 않고 무시하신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죠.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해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리아도 말합니다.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상황을 전환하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사로를 어디에 두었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와서 보십시오, 주님. 어, 삼십삼 절에 마리아와 마리아의 뒤를 따라왔던 유대인들이 막 통부, 그 마음에 이렇게 격양되어서 또 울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또 통분히 여기시고 격양되게 또 마음 아파하시면서 우시는 또 그런 장면이 뒤에 나옵니다. 어, 예수님이 우셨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우리 예수님이 우신 것이죠. 어, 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뭐 기쁠 때도 울지만 어, 이런 막막한, 답답한, 슬픈 속에서의 눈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속에서 어떤 해결 방법이 없고 그것을 고쳐낼 실력이 없는 답답함 때문에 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울고 계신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서 우셨다. 인간을 얼마나 불쌍히 여기시고 그 마음에 얼마나 공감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접하시는가를 눈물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결코 동떨어진 존재로 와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그러나 그들 중에는 다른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앞 못 보는 사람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 나사로가 죽지 않게 할 수는 없었나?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모르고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신은 고칠 실력이 없고 또 그 수준으로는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하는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십니다. 나사로를 고칠 실력이 없어서 우는 것이 아니라 아직 깨달을 수준의 그 지혜가 없는 자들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지금 예수님께서 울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조용히 눈물을 흘리십니다. 이리 우실 것이라면 그들 말대로 안 죽게 하면 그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안 하십니다. 안 하신 것입니다. 거듭 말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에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이것은 너희들이 믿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몹시 아픈 마음으로 무덤으로 가셨습니다. 무덤은 유대인들의 전형적인 그런 형태로 입구에 커다란 돌이 막혀있는 그런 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돌을 옮겨 놓아라. 마르다가 말하죠. 이제 주님, 오빠가 죽어 무덤에 있은 지 이미 사 일이나 되어 냄새가 심합니다. 아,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런 마르다에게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고 내가 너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마르다는 이십칠 절에 이런 고백을 했던 자입니다. 네 주님, 저는 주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세상에 오시기로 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하, 그리스도는 뭐고 하나님의 아들은 뭐길래, 어, 그녀가 생각했던 그 하나님은 누구길래 그녀가 그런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가 안 믿고 있는 겁니다. 어, 너무 나무라지는 마십시오. 우리도 결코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거기에 예수님께서 생명을 만드십니다. 사십일 절, 그때 예수님께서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시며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지금까지 제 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제 말을 들으시는 줄을 제가 압니다. 그러나 저는 주위에 있는 이 사람들을 위하여 그들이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음을 믿게 하기 위하여 이 말을 한 것입니다. 나사로를 살려두고 감사합니다라고 지금 하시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가장 나쁜 상황 속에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었던 까닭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누구시고 또 어떤 일을 하시며 하실 수 있는 분인지를 알았던 것이죠. 그러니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가운데 의심이 많거나 오히려 또 한편으로는 기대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에 큰 소리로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죽은 사람이 밖으로 나왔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죽은 사람이 밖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놀라운 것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지금 예수님께서 누구 들으라고 지금 하시는 말씀입니까? 지금 죽어서 냄새가 나는 그 시체 나사로가 들으라고 지금 하시는 말씀입니까? 그러면 죽은 나사로가 네 하고 지금 이렇게 나오는, 듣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까? 이것은 마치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을 때 어둠 가운데 빛이 있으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과 같이 창조의 사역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죽음, 사망 이런 것에 대하여 그것을 깨고 일으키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선포되고 있는 선언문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들을 귀가 있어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대답하여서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이 오늘 사건의 핵심입니다. 구원이, 은혜가 죽어 있는 중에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완전히 죽은 후에 오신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우리는 썩어 악취가 나는 죽은 시체와 같습니다. 완전히 부패하고 죽었습니다. 죽어서 도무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도 없고 죄 가운데 있으며 사망 가운데 있는 자가 우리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셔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뽑아내시고 붙잡으시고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을 앉혀 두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듣겠다고 결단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듣게 하시고 어, 들을 수 있게 하셔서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이 밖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가 선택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순서가 절대 뒤바뀌면 안 됩니다. 그 선포가 사망에서 생명을 만듭니다. 오늘 그 선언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풀려난 인생인 것이죠. 해방되었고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신 영광이고 우리 존재 명예입니다. 죽은 나사로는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의 손과 발은 여전히 천으로 묶여져 있었고 그리고 얼굴도 천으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시죠. 사람들에게 천을 풀어주어 다니게 하여라.
어, 이후 나사로가 어떻게 행동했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사십오 절에 마리아에게 조문하러 왔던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는 그분을 믿었습니다 라는 말로 이 이야기가 나사로가 살아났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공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다시금 초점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곱씹어 본다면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접하고 있는지가 자세히 나타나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 돌을 옮겨 놓으라, 사십사 절에 천을 풀어주어 다니게 하여라. 주님의 사역에 우리를 동참시키고 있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게 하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의 할 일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무엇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할지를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아난 나사로를 부축하여 집으로 데려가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천을 풀어주어 다니게 하여라. 나사로가 자기 몫으로 가진 것이 있는 겁니다. 일을 분담하여 기적을 이룬다는 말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소원하고 바라는 기적이라고 하는 것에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기도하고 내가 원하는 결과를 그냥 받는다는 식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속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책임 있는 신자의 모습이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관계 맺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묶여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사건으로 그 일을 만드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것 이상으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나사로에게 행하셨던 것과 같이 오늘 우리의 무덤 앞에 예수님께서 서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부르십니다. 풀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풀려납니다. 마지막 이야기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오늘 본문의 사건보다도 더 대단하다고 할 수 있을 만한 사건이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마른 뼈가 살아나는 그런 사건입니다. 완전히 썩어 문드러져서 이제 살점 하나 없이 그냥 뼈만 앙상하게 남아져, 남겨져 있는 그런 상태의 모습입니다. 사방에 뼈들이 흩어져 있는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뼈와 뼈들이 이렇게 접합이 되고, 그리고 거기에 힘줄이 붙고, 그리고 살이 이렇게 붙고, 또 살갗이 이렇게 덮여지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나 아직 그가 살아있지는 않습니다. 남은 것이 있습니다. 어, 그에게 부족했던 생기를 하나님께서 불어주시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께서 어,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 넣으시는 것과 같이 생기를 불어 넣으시니 그 발을 딛고 일어서서 어, 많은 군대를 이루는 그런 장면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 인간다움이라고 하는 것이 물질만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음을 하나님이 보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숨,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사실에 항복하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 맺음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복된 자리 가운데로 부르심을 받아 풀려난 인생임을 알고 주님 안에서 건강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조의 주님, 생명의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지으시고 생명의 숨을 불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죄 가운데 완전히 죽은 우리를 부르시고 붙잡으시고 여기 이 자리에 있게 하신 주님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더 알아가는 인생이겠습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해방된, 자유한, 풀려난 인생을 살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오셔서 나오라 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